안녕하세요. 베트남 파라다이스를 운영하고 있는 코리아 스카이입니다. 이번 여행 후기는 베트남 작은 도시 여행으로 파라다이스 시골 여성 회원들과 함께한 영상입니다. 순수하고 때가 묻지 않은 시골 여성 친구들 만남과 힐링 스토리인데요. 이 친구들과 나이트클럽에서 함께한 여행 후기를 여러분에게 최초로 공개합니다. 그리고 요즘 베트남 밤문화 여성들은 성형을 너무 많이 하고 있어 문제인데요. 무분별하게 불법 시술을 받아 주걱턱이 되고 오리입이 되고 무표정이 된 여성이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 함께하던 우리 두 여성 회원도 얼굴 성형을 하여 예전 순수한 미모가 사라졌습니다. 현재 밤땡땡 여성들 대부분이 얼굴 성형을 해서 KTV나 베트남 가라오케는 마네킹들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저희 파라다이스는 순수한 친구들을 더 아끼고 고급 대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래서 준비한 베트남 황제여행은 시골 도시에서 순수하고 맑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착한 친구들과 함께 하였고요. 여행에 참가한 회원님들은 맑고 좋은 에너지를 받았던 여행입니다. 저녁을 먹고 맥주 한잔하고 나이트클럽에 가고 있습니다. 음악을 크게 틀고 즐거운 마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는 길에는 용을 표현한 멋진 두 개의 조명작품이 있는데요. 살아있는 나무에 용의 모형을 적용하여 조명을 설치한 작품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파라다이스는 황제 여행으로 여성 회원들의 안내를 받아 여행하는 곳으로 베트남 가라오케, 호치민가라오케, 다낭가라오케, 나트랑가라오케, 달랏 가라오케를 이용하지 않는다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으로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Đi karaoke mình quậy vui hơn.
Đúng rồi đó. Karaoke vô.
Ở đây vui vẻ, ở đây.
Hôm nay là vắng người, không có người.
Hiểu rồi.
Ngày mai là
Ngày mai mới nhiều.
Ừ, hiểu rồi. Hôm nay chút chút, ngày mai nhiều.
Ôi trời ơi, nữa hả?
오빠. 오빠.
오빠.
오빠. Anh. 오빠.
Ờ.
Ba. À, 오빠 anh.
Hà Nội. Ừ.
Đúng không? 오빠.
오빠 Hà Nội. Ờ.
Là gì?
Ôi 십시오. ôi 십시오 DJ.
너무 여기 있으면 다 먹는 거잖아. 여기
Đây.
여기 열어.